띠미의 이상한 ASMR. 띠미의 이상한 ASMR. 안녕하세요, 띠미띠미들 띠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세상에 이런 마시멜로우가 생길지는 몰랐습니다. 와, 이런 마시멜로우가 탄생이 됐다니. 이게 뭐냐면요, 마스크 마시멜로우예요. 마스크 모양 미쳤죠? 이걸 기뻐해야 되나 신기해야 하나 참 애매하다. 이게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서 탄생된 마시멜로우 같은데 하루빨리 코로나가 끝나가지고 한 10년 후에 아 맞아, 우리가 마스크 없이 밖에 못 나가는 그런 날도 있었지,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추억을 좀 회상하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마스크 모양 마시멜로우인데 맛이 두 개예요. 이게 오렌지 향이거든요. 냄새가 모기약 뿌리는 거 오렌지 애프킬라. 거기서 조금 더 달콤한 냄새. 진짜 지겨워 마스크 진짜. 후, 힘내자 여러분. 되게 폭신폭신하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거실 바닥에 까는 매트, 얇은 매트 느낌. 포도향도 뜯어볼게요. 포도향 너무 좋아. 오, 맛있어 냄새가. 오렌지보다 포도가 낫다. 청포도 사탕 있잖아요. 이만한 거. 학교에서 발표 잘하는 학생들한테 선생님이 선물로 사탕 이렇게 던져주시는 거 있잖아. 이만한 거. 그 알사탕이라 하나? 그 이름 뭐냐? 아무튼 청포도 맛 있잖아. 그 포도 사탕. 그 냄새예요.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볼까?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얼굴에 트러블 날 수도 있어요. 저는 유튜브 하기 때문에 썸네일을 따로 한번 시도를 해보는 거니까 먹고 살아야죠.
오, 진짜? 어? 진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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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솔직히 여러분들도 집에 혼자서 이런 거 있으면 몰래 두리번두리번 거리다가 귀에 한번 걸 거잖아. 궁금하잖아 솔직히 말해서. 사람 생각하는 거 다 똑같지 뭐. 일단 제가 대표적으로 한번 해보니까 제가 머리가 큰 건지 끊어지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다행히도 화장품 맛은 안 나고요. 이게 오렌지 맛인데 상콤한 오렌지 맛이에요. 츄파춥스나 그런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오렌지 맛 사탕 있잖아. 우리가 고깃집에서 밥 다 먹고 나서 후식으로 그 계산할 때 옆에 카운터에 사탕 있잖아요. 누룽지 사탕이랑 박하 사탕이랑 오렌지 맛이랑 레몬 사탕이랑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에 들어있는 오렌지 맛 사탕이에요. 그 맛이랑 똑같아. 되게 푹신푹신해. 잘 안 넘어간다. 이게 맛이 없어서 잘 안 넘어가는 게 아니고 진짜 내 알바인데 여러분 알바 아니거든요. 죄송해요. 제 알바인 건데 이전 촬영이 무지개 꿀젤리 ASMR이었는데 5가지 꿀젤리를 먹었거든요. 하루 왼종일 단 것만 먹으니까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비장의 무기를 꺼내야겠어요. 한국인이면 김치 아인규. 아우, 나 김치 없으면 죽어. 이거 스포가 될 수도 있는데 무지개 꿀젤리 녹음본 날아가가지고 지금 영상을 못 쓰고 있잖아요. 진짜 재밌게 찍었는데 기똥차게 찍었는데 그때도 김치랑 같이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나마 꿀떡꿀떡 넘어갔는데 이거 먹어줘야겠어. 잘 익었다. 저 근데 여러분 이거 오렌지 맛이었고 청포도 맛 한번 먹어봐도 돼요? 혹시 좀 불편하시려나? 먹어보고 싶은데 먹어볼게요. 답정 너예요.
응? 아, 이거 오렌지 맛이었네. 이게 되게 폭신폭신해가지고 식감이 너무 좋다. 구워 먹어볼까? 여러분, 집에 라이터 있다고 담배 핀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저 26년간 생긴 게 담배 피고 술 잘 먹게 생겨가지고 진짜로 내가 담배를 피게 되면 진짜 반전이 없으니까 진짜 한 번도 핀 적 없거든요. 진짜 없어. 근데 이거 눈썹 고데기 할 때 쓰는 거여가지고 오해하지 마세요. 저 담배 안 핍니다.
어? 불 나는 거 아니야?
요즘 라이터 구워 먹는 게 대세더라요.
어?
여기 약간 그을렸는데 먹어볼게요. 더 그을려야겠다. 보이세요? 마시멜로우는 구워 먹어야 돼. 역시 살살 녹아. 아유, 살겠다. 이게 나라지.
와, 김치 너무 맛있어.
청포도 맛이 진짜 궁금해.
포도 맛이 맛있다. 포도 맛이 맛있어. 포도 맛도 지나갈 수 없군요. 세상 어떤 사람이 마시멜로우랑 김치를 같이 먹을까? 나밖에 없을 거다. 만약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무슨 맛으로 마시멜로우를 먹을까? 여러분 죄송해요. 저 이제 그만 먹을게요. <laughs> 항상 내 ASMR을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냐. 와, 트름이 상콤해. 이런 유튜버여서 죄송합니다. 정말 여러분 알바 아니지만 제 알바지만 제가 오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시간 반 동안 꿀젤리를 5통 먹었는데 무지개 젤리 꿀젤리 그게 녹음본이 날아갔어요. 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고 살 빼야 돼가지고 꿀이랑 이것만 먹고 있거든요. 더 이상 달콤한 거를 오늘 못 먹겠어요. 아, 근데 되게 폭신폭신하고 맛있어. 근데 한 개 이상은 잘 못 먹을 것 같아. 여러분 그리고 이거 만약에 드시려면 꼭 포도맛 드세요. 오렌지 맛은 좀 별로야. 내 취향은 아니야. 그럼 잘 먹습니다. 띠미의 이상한 ASMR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버튼은 여기 있고요. 이전 영상은 여기 있습니다. 구독은 꼭 누르고 가주세요.